안녕하십니까. 영종도 유튜브 부동산입니다. 에, 오늘은 이곳 부동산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보다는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에, 제 유튜브에 많은 댓글을 보고 이곳 영종도에 대해서 일반인들로부터 에, 오해가 있는 부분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지금 나오는 동영상은 인천공항 홍보 영상입니다. 여러분들도 다 알다시피 인천공항은 규모면이라든지 시설면이라든지 또한 서비스면이라든지 세계에서 최고의 공항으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? 또한 이곳 영종도에 위치하고 있는 시설로서는 최고의 중요 시설이며 인천공항은 영종도 그 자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런데 인천공항이 영종도에 있으면서 발생된 오해 아닌 오해가 영종도 외 지역의 분들이 상당수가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그 오해는 바로 비행기 소음입니다. 영종도에 거주하지 않은 분들 대부분들이 인천공항이 영종도에 있으니 당연히 영종도는 비행기 소음이 클 것이다. 그로 인해서 생활에 불편하고 음, 어려움이 많을 것이다. 이런 생각 혹은 선입감을 갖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하긴 뭐 저도 이곳에 오기 전에 그런 생각을 하였으니까요. 하지만 확실하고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영종도에는 비행기 소음이 백 퍼센트 나지 않는다는 겁니다. 다시 정확히 말씀드리면 영종도는 비행기 소음이 전혀 없습니다. 이렇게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은 비행기장이 있는데 어째서 비행기 소음이 없냐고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그렇기 때문에 바로 오해 아닌 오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어찌해서 인천공항이 영종도에 있는데 에, 영종도에는 비행기 소음이 나지 않는지 그 이유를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그 영종도가 비행기 소음이 난다라고 오해를 한 거는 예, 김포공항 때문에 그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사실 김포공항 주변에 소음이 많이 납니다. 예, 저도 공항 근처에서 군대 생활을 했고 또 근처에서 살아도 보았습니다. 그래서 잘 압니다. 아주 그 공항 그 비행기 소음은 아주 대단하죠. 그 날씨가 좋은 날은 공중에 착륙하려는 비행기가 한 열 대씩 대기하고 떠 있는 상태도 있을 때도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 일 분마다 아니면 삼십 초마다 비행기가 이착륙을 합니다. 그러니까 그 주변의 그 소음은 뭐 뭐라고 할 정도, 뭐라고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대단한데, 음, 뭐 바깥 생활에 어려움이 있을 정도까지죠. 그래서 하다못해 그 고강, 저 비행장 옆에 고강동, 부천 고강동 한 마을은 자체가 아예 폐쇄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지금도 그 아마 뭐 비슷할 겁니다. 그러니까 보통 그 지도를 보면서 말씀드리면, 예, 여기가 그 공항인데 보통 비행기가 저쪽 그 안양 쪽으로 해가지고 음, 구로동 쪽으로 해서 이렇게 진입을 하지 않습니까? 또 저 고천 쪽으로 해서 김포 쪽으로 어, 이렇게 또 이륙을 하고요. 또 거꾸로 그쪽으로 반대로 해서 또 이 안양 쪽으로 이렇게 빠져나가곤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 주변에 있는 마을들, 특히 에, 뭐 여기 원정동이라든지 그 다음에 화곡동, 뭐 내발산동, 그리고 또 이제 김포 쪽으로는 뭐 고촌이라든지 김포라든지 이런 쪽이 아주 비행기 소음이 직접적으로 음, 노출이 된다고 볼 수밖에 없죠. 예, 뭐 그렇다고 뭐 사실 예, 김포공항이 도심지 안에 있다 보니까 생기는 현상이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이 다들 이해를 하고 합니다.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음, 선입견이 공항에는, 공항 주변은 비행기 소리가 난다는 선입견이 그대로 있어가지고 당연히 영종도에는 인천공항이 있으니까 영종도에는 비행기 소음이 날 것이다 라는 생각이 일반적인 분들이 다 갖고 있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. 저도 그랬으니까요. 하지만 예, 실질적으로 영종도는 김포공항과 다르게 그 거주지 이런 쪽에는 전혀 소음이 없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걸 지도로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, 예, 영종도를 보겠습니다. 영종도. 영종도는 공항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뭐 영종도의 절반이라고 봐야 되겠죠. 근데 여기 춘서부터 공항 설계를 잘 해놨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 이 해안가, 바다를 이렇게 비행기가 타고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. 아니면 또 거꾸로, 그리고 이렇게 저 신도나 저기 강화도 쪽으로 비행기가 이렇게 뜨거나 착륙하게 됐습니다. 거꾸로 이렇게 그쪽에서 들어와서 다시 또 이렇게 나가고, 이렇게 이제 노선이, 비행기 노선이 잡혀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에, 주로 영종도에서 어, 주거지가 어디 어디 있냐면, 음, 바로 여기 공항 신도시, 그 다음에 하늘도시, 그리고 기존에 있는 에, 구청에 있는 전소, 그리고 여기 을왕동 쪽, 이쪽이 이제 주로 음, 주거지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주거지에 생활하시는 분들은 전혀 비행기 소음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. 전혀 안 납니다. 백 퍼센트 안 납니다. 예, 간혹 멀리서, 그것도 뭐 여기 쪽은 아니고 이쪽에 이렇게 근처에 멀리서 이제 비행기들이 내렸다 왔다 이렇게 착륙했다 이륙하는 이런 모습은 가끔 보입니다. 근데 이거는 뭐 어, 어느 면에서는 뭐 멋진 뷰로 보일 뿐이지 그 비행기가 착륙하거나 이륙할 때 나는 소음은 전혀 여기까지는 도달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영종도는 백 퍼센트 소음이 없다. 뭐 꼭 듣고 싶으면 뭐 공항 바로 옆에 가서 들으면 됩니다. 그렇지 않고는 일반 우리가 생활하는데 느끼는 소음은 백 퍼센트 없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근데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것에 안 와보, 생활 안 해보신 분들은 막연하게 김포공항처럼 공항 근처에 이렇게 주택들이 있다 보면 소음이 나지 않겠느냐 이렇게 오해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전혀 그런 게 없다. 아주 살기 좋은 곳이다. 이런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내용이 좋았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